티비.
티비
안녕하세요. 사근정근티비의 사근. 오늘은 신규 컨텐츠로 고스트워로 들어갔는데요.
정원입니다.
저희가 예전에 키워놓은 걸로 할 건데 그래도 저희가 못 얻은 고스트들이 많으니까 좀 많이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어, 잠깐, 이건 뭐지?
이건 이음 파크
우와, 로텔레이션 같은 모모 이건 뭐죠?
로테돌리입니다.
로텔레이션, 이건 고스트워 S 캐릭터인데 저희가 이 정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S 못 나는 걸 못 얻고 있는데, 그건 저희가 그렇게 센 게 아니라서 좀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유튜브에서. 정우님,
네, 네, 제가 입을 해야 되죠.
일단 이거 받으세요.
네, 저거 통화대폰으로 해야 되죠. 서구님 휴대폰으로.
이건 제가 키우고 있는 중이잖아요.
이거를 왜 저한테 시키죠?
난 꾼드라고 해.
아, 북이죠.
사나이 도깨비의 왕.
부계상이 아니죠. 저랑 정우님이랑 배틀할 거예요.
좀비와 데이.
그러면 여기 너무 쓰레기인데.
주비가 너무 세. 야, 주비 사기입니다. 참고로.
그리고 왜 저만 다 열려져 있죠?
아니, 주비 사기예요.
그러면 서구님, 그러면 왜 저는 다 열려있어요, 성화대폰만?
근데 저도 다 했으니까. 너도 다 했으니까. 정우님 마음대로 하세요. 일단은. 아무 캐릭터나 고르세요. 저는 그놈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정우님이랑 제가 고스트워 유튜브에서 최초로 저희 유튜브에서만 올리는, 아, 그게 아니라 오늘 최초는 아닌데요, 여러분.
이제 이걸로 올인할 겁니다, 여러분들.
뭐야? 지하국제도 공짜로 준다.
응?
팔백오십 개 주네.
뭔가 빨리 모으자, 모아. 아니야! 이걸로 하면 더 좋은 거에 또.
아니야, 천 그거 티피죠 그거.
여기 상자도 좀 바뀌었어요, 여러분들.
업데이트 됐더니 더 끌어줘졌네.
이거 상자도 다 바뀌었어요.
어, 근데 이거 예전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고스트워 그 전시 출시하기 전에 이랬는데 조금? 그치?
네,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정우님은 지금 있잖아요. 응. 있잖아, 보석이 백오, 백팔십 개라서 십 번 뽑기 가능한데. 아, 잠깐만요.
아니야, 이거 뭐야?
얘가 더 세요. 얘 좋아요.
아버님이 뽑은 걸로.
가자!
가자.
안 나오면 저건 똥손. 그 다음에 이거까지.
어? 뭐가 나왔어?
설마.
아,
정우님 똥손이고요. 저 보라색이라도 나왔는데.
좋은 거 나와라.
여러분, 재밌죠?
좋은 거 나와라.
일단 정우님한테 배틀을 걸겠습니다.
좋은 거. 아니, 저 아직 가고 있어요. 좋은 거
제 캐릭터 이름은 백호였어요. 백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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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호.
나와라. 좋은 거 나와라. 좋은 거 나와라.
정우님, 이제 그만 좀 하세요.
좋은 거.
정우님이 뽑기에 종료된 것 같아요, 여러분.
야, 이거 손질해 놓으면 돼, 이거.
야. 정우님, 그만 좀 하세요! 유튜브 안 올라가요!
좋은 거 골라라.
이게 마지막이야, 정훈아.
좋은 거 야,
이상, 야, 이제 끊어.
와,
야, 종니? 일단 받으세요.
나무개를 저는 안, 안 가는데요.
유튜브 컨텐츠 해야 돼요.
저도 아니에요.
백호가 너무 별로인데.
백기도
이천 안 되네.
어차피 안 돼요.
한번 보고
자기 인생 보는 거 아니에요?
본인이 보내야 되는 건가? 아, 아 이거 하트 보내는 거야. 어, 나도 그냥 이름할게요.
이름이 저는 백호입니다. 응? 왜 안 돼? 그냥 하긴 뭐야.
안 되지. 응?
어, 잠깐만, 뭐가 보이는데, 뭔가?
어, 게임 초도 있다. 이거 초대. 아, 나 제가 일단 골라야 되는데. 협동전 할래요? 자유 배틀 할래요? 수영, 안 돼, 협동.
협동전, 협동전이지, 역시.
아, 아, 첫 번째는 자유 배틀이죠.
자유 배틀 어때?
아.
보자.
첫 번째는 대결이지.
이제, 이제, 시작, 이제 시작합니다.
싫어요.
쓰리, 투, 원, 시작!
네, 여러분, 이제 시작한다.
이게 여기가 좀 쓰레기예요.
정우님 먼저 쓰드리죠.
이게 너무 쓰레기예요, 여러분.
일단, 아, 그래도 축구 카메라 좋고, 그냥 정우님 캐릭터가 좋아요. 주기가 있어서. 어느 정도 잠재했고, 와, 초반부터 위험히트네.
이상하게 우리한테 가!
그래, 초반부터 시작이구만. 없어버려. 박살내주지, 먼저. 가라! 시베로스! 시베로스! 시베로스가 원거리면서도 빨리 때문에 엄청 좋아요. 그리고 궁극기도 요즘 리메이크돼서 좀 더 더 세졌거든요?
일단 분위기 시베로스 됐나요?
안 돼! 이 구석이 타이가 어떻게 잡은 거야?
분위기 업데이트 됐나요?
공격이 너무 센데? 갑자기? 아, 만티도공이 나가면 어떻게 될 거야?
그래서 일단 여기 위에서 저는
야, 막아. 응, 우아이 더 세지요? 약속까지 너무 무시하세요, 저기지. 정우님은 저를 영원히 못 이깁니다.
요아이네 요아이네 가 가.
죽어.
네.
나도 없는 줄 알아? 돌아 가시오.
이게 충전의 요술.
응, 거기라서 유리한 게 아니야. 치료기다가. 오, 진짜 아니야. 레버, 레버. 나이스 세네!
이거 삼각형인가? 이거 삼각형인가? 정우님 죽이잖아요. 좋아, 좋은, 좋은데 죽이가. 근데 죽이 진짜 좋아요.
그렇게 나오네요.
일단 한 개 부셔버리고 부셔 부셔.
아, 이거 사기예요.
아청기랑 맛있게 번개통구리를 먹고.
좀 태어났거든요.
아, 이거 제가 많이 키워서 정우님 일 등은 미쳤어요.
네, 나오면 바로
아, 봐줄까? 한 개만 벌어줄까? 버려줄까 말까? 엉덩이 소리.
가지마!
고마워. 해보. 그 다음에 얼음. 그 다음에 그냥 날려. 그 다음에 때리고. 이거 과연 해보 성공할까? 실패.
아,
네, 저거는 피가 별로 없네요. 네, 망치는 것이 있어도 괜찮아요. 왜냐면요, 전 오피키오는 고민을 했거든요.
이거
오피키오까지 몰랐지. 뭐. 나 이걸 다 바꿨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오피키오는 그냥 빼주고, 미키오나 조금 내주고, 말고서 그냥 일단 버가고 던져주고, 오피키오는 냅두시고, 그 다음에 레드를 그냥 해주고. 이게 저의 콤보입니다. 정훈이야. 정훈님 너무 못하시네. 뭔가 이거 유튜브각이 안 나오네. 엔트리가 너무 좋아서.
나가라, 나와 엔트리 안 좋다, 이 바보야.
그러면 안 되겠습니다. 제가 또 보내는 대신 이번 전 엔트리를 싹으로 바꾸겠습니다.
아니, 제가 이번에 협동전으로 하자.
아, 아 잠깐만요. 어, 그러면 정훈님 이 상태에서 온라인 배틀 말고 협동전 누르세요.
뭐래?
협동전 누르세요. 아니 지금 플레이 협동전. 아 잠깐 이거 좀 하나 둘 셋.
응, 맞아. 네?
어, 된데? 동시? 한 번만 다르다.
아니, 잠깐만.
한번 될까?
둘 다 나가졌대요.
아, 둘, 하나, 둘, 셋.
아, 진짜.
어? 뭐야?
아니, 형아! 둘 다. 걔도 똑같거든요. 지금 걔 거의 똑같아요.
인내세나 정아.
아!
아, 정훈님, 우리가 팀이 될 수 있고 적이 될 수 있는데 팀이네요.
님, 아니, 그러면, 그, 지금 저희가 망했어요.
망했네. 그 상대방 삼천, 삼천짜리를 어떻게 있지?
오십일 레벨을 어떻게 이겨요?
쓰리본 쓰레기고.
아니에요.
이천이, 천팔백이.
아니, 도와주님이 이제 소환해요.
나한테 이러고 바살은 싸고.
아니, 전 얘네 둘이 거의 사기예요, 같이 지금.
어, 바살 약해, 응, 약해. 야, 살려다, 살려다!
원래
아, 살려다. 아, 얘 막, 아, 살려도 말리구나.
아, 얼음, 원래, 아, 어떻게 아, 안티 도와주니 컷.
살려도 말리구나. 응, 너보다, 응, 선배님, 제가 때려버리면서 없을 때까지 없어줄게요.
지금 내가 개스테이지라고 지금 내가 이거
아, 세는 시킬까? 세는 시킬 수 있다면.
빨리 세나 지키세요.
근데 지금 못해. 그래서 세는 시키는 오피키언 할까?
지키면 내가 무서워. 얘네님 좀 양심 좀 줘야지.
나는
양심이 없어!
이러면
인생이 양심이 있어. 나는 양심이 말고, 음, 어. 오피키언이 여왕 오! 캐무기! 개! 성우님, 삼천 레벨도 제가 이겨버립니다. <laughs> 네, 여러분, 제가 삼천 레벨도 이겨버리게 생겼네요. <laughs> 정우님이랑 같이.
저희 팀까지 있잖아요. 이거 저희 팀까지도.
아, 삼천 레벨 너무 약한데? 사천 레벨 맞아? 아니, 버그로 삼천 레벨로 같이 가겠습니다. 이 정도 유튜브각, 유튜브각인데? 그쵸, 정우님.
이건 버그로 인생이야, 이거.
버그 아니에요, 진짜. 고스트도 나왔는데, 너무 약해.
첫 장면 또 할까요?
아, 또 할까요? 아, 잠깐. 야, 이번에도 이기면 유튜브 각인데? 그쵸?
네, 맞아요. 뭐야, 저도, 뭐야, 저도 죽였네.
음, 난 금인데. <laughs> 아, 그럼 저 캐릭터 바꾸겠습니다, 저도.
저도 그래서
그 쌈비는 어떨까? 아, 안 되네.
하늘 도깨비의 왕자 선배님이시다. 좀비와 떼이 신배님이시다.
나는 좋아. 좀비로 할 거야. 좀비가 max 레벨이어서.
하나, 둘,
네? 성우님, 합동당 아닌 것 같은데?
혼돈이야.
아닌 것 같은데?
아까 전엔 그거. 근데 너랑 나랑 상대방이 되면 너무 망했어. 근데 너 팀은 삼천 레벨 있다면?
아, 잠깐만.
아직 차고 있는 중이네.
어.
응? 저기다.
어, 이 사람 좀 좋은데?
어휴, 야, 근데 나도 좋아. 아, 야, 잠깐, 이 정도 진짜 유튜브 각인데? 그치? 정우님이랑 배틀이라 정우님 너무 질 것 같은데 우리 팀이 다 비싼 레벨이거든요.
반백호.
그래? 그럼 첫 번째 좀 약하게 가볼게요.
어, 나
네? 인기산에 갈 게 아닌 거요. 네? 정우님. 멸치먹게는 마티도시 몰랐어요! 라고 했잖아. <laughs> 음, 나도 맛있지. 음, 여기, 여기 포기하세요.
선생님 이거 장 많이 만들어요.
근데 우리 집 가는데, 이 정도면? 아, 너무 약해졌어. 음, 내비로세요. 어떻게 그래요? 이렇게 그렇다니. 바로 했더니, 정원님 수고하세요. <laughs> 오피키온이 여기서 나오면 어떻게 될까? L, L? 그러면 다양한 그 소원을 쓸까? 아, 그쪽은 일부러 무시했어. 이렇게 하라고. 마티도시 망했어. 야, 골프들을 정리하면 이거 제가 저희가 잘 방어만 하면 이기거든요, 정원님. 포기하세요. 우세요, 우겨, 우겨, 우겨.
잠시만, 어디야?
네? 호비클로스 스타 있는데. 음, 망했어. 와, 두 마리 나왔다. 정원이, 정원님 진짜 존나네. 아, 뭐야. 어차피 이건 좀 아니죠. 네? 이게 나오면 어떡해?
아니, 안 할까요?
어떡해. <laughs> 음, 회복각.
지금 내가 돼야지 지금 돼야 돼요.
아, 그래요? 그럼 체력으로 바꿔야지. 그 다음 던지고. 정원님 이길 수 있나요? 사이버키온은 어때요? 사이버키온 어때요, 정원님? 사이버키온 처음 보죠? 당연하지, 사이버키온. 정원님, 너무 약해. 정원님, 다음 유튜브 준비해요. 정원님! 유튜브 하는 거 골랐습니다. 월급 옷을 줄 알아.
말끔은 안 되잖아요.
네, 안 줘요, 가족이니까.
아, 네, 유튜브 저.
고맙습니다.
바이오 공수부터 그냥 바이오 좋겠어요. 일단 이거는
삐삐삐 뭐가 나올까?
정우님이 너무 약해서. 근데 여러분, 고스트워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런 기념으로 제가 추천을 자, 볼까요? 고스트워가 속도 세 배 증가한 상태 삼십 분 동안 진행합니다. 일정 있는 한 분 동안 스타 트러블을 건드는
이거니?
새로운 게 나왔는데 트리플 에너지라고 그걸 하세요.
저는 안 하고 싶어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패배자는 말이 없는 법. <laughs>
나라. 노란님 직접으로 사람이야. 내가 진짜 높은 사람이야.
정우님 밥 잘라 줄게요.
전부 다 부숴버리겠다.
얼른 맛있게.
총알에 부숴버리겠어.
이게 마지막 화가 될 겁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거 끝나고. <laughs> 에?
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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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에? 에?
로고님, 저 아직 안 들어왔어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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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사람이 에? 에? 근데 이 사람이랑 버티고 마지막으로 끝내주세요. 경훈이가 진짜 바보인지 확인해야 되니까. 컨트롤러 정도로 어느 정도 안 계시거든요. 일단 대항하지 않게 오피키온을 놔두고요. 일단 대항하면은 대본이지. 그 다음에 빠른 스피드를 가면은 경훈이
아, 뭐야. 나도
역시 뒤, 아, 그리고요. 빨리 박살내 버립니다. 아, 당신이 아니면 이기시면 내가 더 없어요. 그래서 어디로 이렇게 꺼내니까.
아,
오? 더블 키온이야, 이게! 이게 더블 키온이지! 어떤 더블 키온. 아, 근데 좀 너무 좋은데, 이거 좀 필요 없어. 아, 눕히자마자 이거 해주시면 되고, 올려버리고. 그리고 잠시 동안 시간 볼 수 있으니까 그동안 번개 한번 더. 그 다음에 오피키온까지! 이건 못 이기지? 이건 이기지? 제가 이길 수 있지? 아, 이거 쓸모도 해야겠다. 오, 나이스. 아, 이거 좋다. 또 계정쟁이 내용도 되고, 그러면서 이거 빨리 왔어, 빨리 왔어, 빨리 왔어, 빨리 왔어. 저번에 저 지금 전쟁 중이에요.
고스트들에 대해서 모든 게 진짜. 아니, 어떻게 체력을 이렇게 더 빨리 회복하냐. 아, 맞다. 빨리 회복된다고 나. 와, 이거 어렵네. 이거 어렵다.
너는 안 어려워요. 너무 쉬운 선생님이에요.
설마 일 레벨. 아니, 이거 맞아. 어떻게 회복. 나 어떻게 회복. 나 피하면 어때? 알겠어? 아, 재밌게 좀 해주세요! 아, 재밌는 그림이 나오겠구만. 수근이가 진행해주지 않고. 그림 말이야! 살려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야! 팔 킬로! 이축한 나와? 여러분, 이축한 나왔습니다. 스위치가 다 살려줄게. 근데 이 사람은 뭐야? 뭐야, 쓰레기? 아, 아, 실러터끼리 배틀하다가 졌네.
안 돼!
여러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 돼! 내가 이겼겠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런 도안 최고!